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3년 7월 30일 주일 최고의 날, 내가 하나님의 것임에 갖게 되는 이 든든함. 민수기 8장. 나는 하늘나라에서 상을 받는 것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있다. 성경에 상 받기를 힘쓰라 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기준이 무엇일까? 나에게 궁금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세상에서 주는 상의 기준하고 다를 것 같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자신의 어려운 일을 문자로 보내주셨는데 개척교회를 오랜 시간 남편 목사님과 같이 했는데 아직도 성도가 몇 명밖에 안 된다고 한다. 노력도 참 많이 하신 것 같다. 개척교회를 오래 하신 사역자분들, 그런데 성도가 적은 분들, 이유가 무엇일까? 그분의 어려운 이야기를 들은 후에 주님께 여쭈었다. 주님, 왜 교회를 개척한 지 오래되었는데도 어떤 교회는 모이는 성도가 적을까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은 이렇게 묻는 사람들에게 나에게 주신 답과 다른 답을 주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내가 받은 답은 참 짧고 단순한 것이었다. 주님 내게 주신 답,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 한마디 말씀이었다. 성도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 그러면 무엇이 중요한 것일까? 나는 요즘도 허리가 아프다. 내가 허리 아프다는 이야기를 이전부터 간헐적으로 묵상에 올렸기 때문에 허리가 아팠다가 나은 사람들은 나에게 당신이 어떻게 나았는가, 어느 병원을 갔는가, 어떤 치료를 받았는가, 그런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 참으로 감사한 분들이 아닐 수 없다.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귀한 것이다. 그런데 그 귀한 시간을 나를 위해 일부러 병 치료에 대한 설명을 문자로 자세하게 써서 보내주신다는 것은 진심으로 내가 이 허리 아픔에서 낫기를 바라시는 분들이기 때문이다. 며칠 전 당신이 맞고 난 주사 이야기와 병원을 알려주셔서 그 병원에 예약을 했다. 전주에 있어서 KTX 기차를 타고 가야 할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소개받아서 간 곳이 지난 10년 동안 어디 한두 군데이랴. 흐흐흐. 그런데 아직도 안 나았다. 하라는 운동 역시 참 다양하게 한 것 같다. 밤에 내가 잠자는 자세가 안 좋은지 흐흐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는 잠들기 전보다 더 아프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스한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고혈압 약 먹고 강한 진통제를 곧 먹어야 하니 위장을 위하여 아침밥 좀 챙겨 먹고 그리고 진통제 두 알 털어넣는다. 진통제는 허리 아픈 약으로는 최강력이라 이 이상의 강도의 약은 없다고 한다. 처음엔 반알 먹다가 효과가 없어져서 요즘은 한 개를 온전히 다 먹는다. 어디 가서 오래 앉아 있어야 되면 요즘은 아예 허리 받치는 쿠션을 갖고 나간다. 몸의 자세를 잘 해야 한다 해설이 요즘은 걸을 때 자세에도 많이 유의한다. 내가 하는 말의 포인트. 나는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내 허리가 낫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을 것을 믿으면서 매일 생활한다. 때로는 기야 허리 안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는 사람들 정말 좋겠다. 나에게도 그런 날이 오겠지 라는 생각도 한다. 그런데 이렇게 낫지 않는 나의 허리 통증이 낫기를 바라고 그리고 낫게 하고자 하는 노력을 멈추지 않으면서 요즘 깨닫는 것이 하나 있다. 이것은 육적인 고통인데 육적인 고통 외에 정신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에게도 낫기를 원하는 마음이 꾸준히 있지 않을까? 우울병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신질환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영 믿음의 진보가 없는 것 같은 답답함. 나에게는 육에 속한 고통이지만 사람에게 육, 혼, 영이 있다고 한다면 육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 혼과 영에도 접목될 수 있다는 것이니까 말이다. 그래서 요즘 하는 생각은 육의 고통만 힘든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다 헤어나고 싶지만 헤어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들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구나. 나는 영적으로는 사실 건강한 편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건강 안 한 사람들을 보면 그 성경 읽으면 되는데 왜 성경 안 읽지? 기도하면 되는데 왜 기도 안 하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한 적이 많았던 것 같다. 그런데 나도 육의 고통이 내가 마음 먹는 대로 바로 다음 날 다 완전해지지 않듯이 혼과 영이 아픈 사람들의 고통도 하루아침에 낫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 요즘 하게 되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포기하지 않는 믿음은 필요한 것 같다. 나는 내가 낫는다고 믿는다. 흐흐흐. 이 땅에서 안 나으면 내가 죽고 난 다음 하늘나라에 이 아픈 몸으로 올라갈 리는 없다. 완전히 나은 몸으로 올라갈 것을 믿는다. 그러니 이 땅에서 나는 죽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이 나를 낫게 해 주시리라고 믿고 살아갈 것이다. 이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하셨으니까 말이다. 내 삶의 목표는 건강한 몸이 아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내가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하시니 나는 내가 죽는 날까지 내가 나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살려고 한다. 흐흐흐. 이런 믿음이 있으면 하늘에서 상 받는 사람들의 반열에 주님이 나를 세워주시지 않으실까? 건강하고 아무런 믿음이 없는 사람보다 아파도 아프기에 건강할 때보다 기도 더 많이 하고 아프니까 병 낫기를 믿는 믿음은 넘어졌다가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고 그렇게 반복되다 보면 믿음의 근육 늘어나고 나중에 천국에 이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하늘의 상은 분명 있으리라. 오늘 나의 글은 환우이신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민수기 8장 14절. 이렇게 해 내가 레위 사람들을 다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구별해 세우면 레위 사람들이 내 것이 될 것이다. In this way you are to set the Levites apart from the other Israelites, and the Levites will be mine. 내 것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뜻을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다. 너는 내 것이니까 내가 너를 책임지고 보살펴주고 아껴줄 거야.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 나는 이곳 현지인 사역자들하고 함께 동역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내 사람이라는 생각을 한다. 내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들을 잘 챙겨주고 싶어 한다. 모세 전도사가 아이를 낳았을 때 두 쌍둥이를 낳게 되어서 모세 전도사 사모인 룻이 나에게 울면서 기도를 부탁한 적이 있다. 더 이상 아기 낳지 않게 해달라고. 이 아이들 다 키울 자신이 없다고 말이다. 그래서 룻 사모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우리 모두 함께 키우면 된다고 했다. 그 이후로 난 지금까지 그 5명의 아이들 학비를 모두 다 대주었다. 위에 큰 두 딸은 모두 다 좋은 대학을 졸업했다. 대학교까지의 모든 등록비 다 대어주었다. 마지막 3명도 대학교 졸업까지 다 등록금 대주려고 한다. 존 전도사는 딸만 넷이다. 큰딸이 올해 고등학교 들어갔다. 모세 전도사 자녀들처럼 당연히 존 전도사의 모든 딸들 학교 등록금 대준다. 나랑 같이 일하는 내 사람이라서이다.
샘에서 일하는 스태프들 4명인데 모두 자녀들 등록금 다 대주고 있다. 그리고 자녀들 등록비뿐 아니라 이들의 집 렌트 다 책임져 준다. 이곳 사람들의 노후 대책의 소원이 자기 집을 갖는 것이다. 모세, 존, 킴, 플로런스, 제임스 모두 다 그들이 집을 짓기 시작했기에 그들이 집 짓는 거 도와주고 있다. 한꺼번에 다 도와줄 수 없어서 매년 이렇게 저렇게 도와주고 있다. 모세도 존도 플로런스도 이제 거의 다 집을 지어가고 있다. 내가 이들을 선교사역 외에도 잘 챙겨주려고 하는 것은 이들이 나랑 일을 함께하는 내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구약시대의 레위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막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리고 나와 함께 일하는 내 동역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 라는 말씀과 함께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보살펴 주시고 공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지 않으실 리가 있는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제가 주님의 것이라 너무 든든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안심됩니다. 너무 평안합니다. 내가 누구의 것인가? 나의 소속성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는 세상의 소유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보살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나는 하나님 믿기를 정말 잘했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그분이 그대들을 부르는 그 음성에는 항상 동일한 사랑이 있으십니다. 어저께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대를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대를 이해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은 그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그대의 필요한 것을 꼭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